티비데일리 독자 여러분, 크리스탈 클리어! 안녕하세요, 우리는 씨엘씨입니다.
저는 단체로 예능 나가보고 싶어요. 아직 이번 활동 때도 예능을 나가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뭐 많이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음, 음,
저희의 케미들을 좀 보여주고 싶어요. 어, 제가 아는 형님을 되게 <laughs> 좋아하는데요. 그게 되게 좀 반말하면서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일단 다 같이 숙소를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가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니, 지금 숙소도 정말 좋고 나쁘지 않은데 더 좋은 곳이 있기 때문에. 네.
좋은 곳의 기준이 어떤 거예요?
어, 음, 깔.
일 인 일 방.
오, 야, 그러면은 그건
그건 근데 방 일곱 개 거실 하나에 그런
<laughs> 어, 집 지어, 네, 집 지어주세요. 네.
아, 있어요.
좋은 곳으로, 더 좋은 곳으로 이사 가기.
저는 어, 개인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면 수능 날 승희 언니가 면허를 따서 그 차를 타고 그리고 언니가 해준 도시락을 먹고 아니요, 끝나지 않았어요.
나에서 바뀌었어? 아니야, 안 갈 거야.
그리고?
네, 그리고 그 전날 언니들한테 수업 특강을, 외국어 특강을 받고 네.
중국어 하세요? 중국어.
아니요, 모르겠어요.
그리고
빨리 끝내 그냥.
그냥 영어. 네, 그리고 그냥 이렇게 언니들의 응원을 받고 네.
그리고 나는? 알았어, 우리들 응원해줄게.
그
옆에서, 옆에서 이러면 돼요. 화이팅!
어, 우리 응원
화이팅!
그게 목표예요.
<laughs> 응원 단장.
올해 면허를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데 제가 죄송합니다. 감기 때문에 하고 있는데 어, 아직 합격을 못한 상태에서 지금 컴백을 해가지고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꼭 올해 안에 면허를 따고 은빈이 이제 뭐 학교 데려다 주는 거는 위험하잖아요. 조금 더 제가 생각을 해보고 연습 열심히 하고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허를 따겠습니다.
그럼 저는 승희 언니보다 빨리 면허를 따겠습니다.
와!
그러면 언니 차 타는 걸로.
저는요, 이제 저희 멤버랑 같이 태국 가본 적이 없어서 데뷔한 지도 이제 이 년 좀 넘었잖아요.
어,
그래서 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 이제 여름이라서 뭔가 여기서 활동하다가 갑자기 생, 태국 생각 나가지고 뭔가 이번 앨범 컨셉을 가지고 태국을 가면은 뭔가 잘 맞을 것 같아요.
많이 났죠.
어, 저는요, 씨엘씨를 좀 더 <clears throat> 글로벌하게 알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투어를 가고 싶어요.
어,
근데 막 그렇게 큰 거 말고 그냥, 어, 지역마다 한 번씩 그냥 돌려 이렇게 돌아가고 싶어요.
돌아, 아,
예, 뭐래.
네. 아, 아 그게 아니라 아, 나라, 네네.
그 각, 그러니까 세계에 있는 각, 각 나라의 한 지역만 들려서 맞지?
네네.
아, 오, 많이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얼마 전에 한국어 능력 시험을 봤는데요. 어, 근데 일단은 초급만 봤어요. 그건 만점 받았는데, 그래서 고급 빨리 올해 안에 보고 그것도 높은 점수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laughs>